네, 안녕하세요. 공감방송의 명강사 강영대전에 참여한 제스파의 최명옥 과장입니다. 네, 여러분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된 거는 저희 회사 소개를 위해서 이 명강사 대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지금 사월 이십칠일자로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앞으로 십 년 뒤에 유명한 사업에 대해서 어, 뉴스로 보도된 게 있더라고요. 어떻게 예측이 하셨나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첫 번째로는 환경 사업이에요. 지금 지구는 병에 들고 있고 오염이 되어 있고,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헬스케어, 맞춤형 개인 헬스케어 분야가 두 번째로 유명한 사업으로 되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시니어 사업입니다. 이제는 백 세 시대, 앞으로 백이십 시대 저희 어르신들께서 행복하고 건강한 생활을 위한 그 세 번째 시니어 산업인데요. 네, 저희 제스파가 요, 이 분야에 해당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궁금하시죠? 네. 네. 저희 동영상 좀 화질이 안 좋지만, 네. 지금 저희 제스파는요, 제니스, 네, 정상의 제니스 더하기 sparkle, 불꽃. 저희 제스파는 정상의 불꽃이란 뜻으로 저희가 brand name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제스파는 아까 여기 동영상 잘 나오지 못했지만 의료기기와 건강 기업 전문 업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네. 고객님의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건강 미용기기 전문업체. 저희 제스파는 간단하게 연혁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제품군으로 되어 있고 어떤 유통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주요 품목이 어떤 건지 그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마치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천구백팔십구 년에 태광 상사로 해서 설립이 됐고요. 그래서 엔젤 녹즙기 많이 유명하시죠? 그 취급 품목을 저희가 했습니다. 그리고 구십삼 년도에는 태광 그린을 설립을 해서 소형 가전 제품으로 저희가 취급을 했고, 그리고 이천사 년에 저희가 건강과 미용에 관한 제스파 주식회사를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엘지 홈쇼핑, 여러 가지 우리 십 대 대형 홈쇼핑에 저희 제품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수입, 제조, 유통, 인터넷 홈쇼핑을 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많이들 온라인에서 보시면 제스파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금 현재 의료기업을 선도하는 일 등 의료기 업체입니다. 그러면 저희 지금 조직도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김태주 대표이사님, 그리고 안성희 부사장님, 그리고 밑으로 영업관리, 디자인, 물류로 해서 저희 제품은 현재 중국 수입으로 하고 국내 제조 오이엠 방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회사는 본사가 경기도 광주의 물류센터와 저희가 씨에스, 네, 그리고 분야가 있고요. 그다음에 서울 사무소는 양주동에 지금 현재 주, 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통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내 제조가 오십 퍼센트, 그다음에 수입이 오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저희는 제스파에서 품질을 그리고 제품에 개발하고 연구하고 해서 주문 생산으로 운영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병원, 의료기상, 할인점, 백화점, 면세점 온라인 쇼핑으로 지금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통구조로 되어 있고, 저희가 제품군은 현재 총 다섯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말씀처럼 안마기, 그 다음에 마사지기, 온열 상품, 그리고 계절 상품, 그리고 또 임의용 제품으로 해서 총 다섯 가지예요. 그래서 제품군의 첫 번째 보시면은 전신으로 되어 있고, 목 어깨, 그다음에 쿠션, 발 마사지, 눈 마사지, 그리고 온열은 말 그대로 온열 제품으로 되어 있고, 찜질팩 아시다시피 계절 상품은 여름에 쿨백에 히트 상품, 그리고 핫팩 같은 종류로 하고 있고요. 임의용은 얼굴부터 피부, 네일까지 제스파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세로 저희가 주력하는 상품을 안내해 드릴게요. 저희가 프리미엄형으로 의자형 마사지가 있어요. 그래서 목 아프시고, 그다음에 어깨 아프시고, 그다음에 등과 허리 다 이 부분들을 저희가 꼼꼼하게 손으로 마사지 해주는 것처럼 최고급 실리콘을 사용하여서 여러분의 온몸에 어, 전신 마사지로 인해서 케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깨형 마사지. 우리 여러분들 어깨랑 목이 많이 아프시잖아요. 그 부분들을 또 최고급 저희가 쓰리디 사구 플라스틱 안마구랑, 그리고 이건 저희가 최고의 퀄리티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온열 기능에다가 또 회전 방향이 어, 자유롭게 돌아갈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시원한 부위들을, 그리고 제스파의 음, 제품들은요, 좋은 스펙에 좋은 기능을 다 넣고, 그리고 아주 미니멀하게 심플하게 저희가 만든 게 특성입니다. 그리고 요거 말씀처럼 쿠션형 마사지는 목과 허리, 다리, 팔, 다리 뭐든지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스파의 제품들 다음 주로, 다음번으로는 저희가 발 마사저, 종아리 마사저, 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온라인에서. 그 다음에 압박 스타킹과 또 그런 실리콘 재질로 인해서 발의 모양을 교정을 해준다든가, 그리고 음, 또 여러 가지 발을 편안하게 해주는 여러 가지 제품들의 인솔 제품을 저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스파는 어떤 곳이냐, 지금 현재 제스파 설립을 해서 지금 십육 년 정도 되어 있는 회사지만 수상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십육 년도 상을 보자면 도전 한국인 대상을 우리 대표님께서 받으셨고요. 복지 분야에서. 그리고 또 광주시장 주최 모범 중소기업 최우수상 수상도 받으셨고, 또 각종 쇼핑몰에서 감사패를 받고 있는 아주 유명한 그 중소기업 업체입니다. 그리고 인증서 부분에서는 디자인이라든가 의료기기, 그리고 뭐 전자, 전기에 관한 특허와 그런 여러 가지 인증서를 저희가 되어 있고요. 저희 활동들은 보통은 박람회를 많이 저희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코엑스 올해 삼월에 있었던 키메스 의료 전시에 저희가 제품, 저희가 참여를 했던 사진이고요. 앞으로는 다음 주에는 또 대구에서 있는 메디엑스포에 저희 제스파가 또 박람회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대구에 계신 분들은 저희 이번 주, 다, 이번 주구나. 이번 주에 네, 금, 토, 주일 꼭 와주셔서 제스파를 꼭 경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스파의 비전은요, 지금 국내뿐 아니라 앞으로 해외 시장에 건강을 챙기려고 지금 앞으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스파는 앞으로는 컬러, 향기, 그리고 음악, 이걸 융합된 제품으로 인해서 타 회사와 차별화된 제스파만의 독자적인 제품을 지금 계속 연구 개발을 해서 여러분의 건강적인 측면, 그리고 여러분들의 원하시는 그런 또 신체적인 밸런스, 이런 부분들을 제스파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스파는 앞으로도 계속 앞으로 나갈 부분들이고요. 여러분들의 건강 제스파가 이렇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짧게 준비를 했지만 저희 사장님께서요, 여기 계신 분들 특별하게 선물을 주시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우리 감독님께 특별히 저희 이게 저희 옥지압 슬리퍼거든요. <laughs> 네, 우리 감독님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희 여기 계신 분들 사장님께서 또 특별하게 저희 제품을 무료로 또 증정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등 쿠션이요. 온몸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한번 제스파를 경험해 보시면 제스파에 대한 신뢰도라든가 제스파에 대한 그런 건강에 <laughs> 관한 부분들 많이 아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이렇게 감사드리고요. 또 제스파로 다음에 또 여러분들 온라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